접미사 11번째 시간, 오늘은 명사형 접미사 ure와 tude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명사형은 뭐 나타나는 지금 접미사 전체적인 내용들은 명사의 상태나 성질, 앞에 나와 있는 단어의 상태나 성질이라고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단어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sculpture죠. 그래서 sculpt라는 동사에다가 지금 ure를 붙여놓고 있는 형태인데, sculpt 또는 sculpt는 원래 carve, 조각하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sculpture는 명사로 새기는 것 또는 새겨진 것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명사로 쓰게 되면 조각, 조소의 의미가 있고요. sculpture 이 자체를 동사로 조각하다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거는 sculptor가 tor이죠. sculptor, or은 사람이니까 행위자니까 조각가의 의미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예문을 보시게 되면 The museum has several life-sized sculptures of people and animals. 그 박물관은 has 가지고 있다. several 여러 개의 life-sized 실물 크기의 sculptures 조각상들을 누구에 대한 of people and animals 사람들과 동물들에 대한. 두 번째 보실 단어는 architecture입니다. archi가 원래 주요한이고 tect가 짓다입니다. 주요한 것을 짓다, 건축 양식이 되는데 건축이나 건축물. 예전에 고대 도시사회 같은 경우에는 중심되는 곳에 어떤 건물을 지어서 사람들을 모이게 했다라는 의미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architecture는 건축 또는 집합명사, 집합적 의미로 건축물의 의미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주의할 것은 architect란 단어 자체가 건축이 아니라 건축가란 뜻입니다. architect는 사람이라는 거, 그래서 건축가로 쓰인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The architecture of Venice is varied. 베니스의 건축물들은 다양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베니스란 지역 자체가 여러 문화가 융합되어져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현상들이 아마 나타났을 겁니다. 그 다음 moisture라는 단어인데요. Moist라는 형용사의 명사형 접미어 ture, ure를 붙여놓고 있는 형태입니다. Moist는 수분이 많은, 습기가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damp라든지 또는 뭐 wet, 젖은, wet을 쓰기도 하죠. 그래서 어머님들 화장품을 보게 되면 뒤에 스킨로션 뒤에 보게 되면 moisturized lotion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이 뭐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어쨌든 moisture 보면 명사로 수분, 습기란 뜻이 있고요. 형용사로 moist, 습기가 있는, 축축한 이런 뜻이 됩니다.
예문을 보시게 되면 Your skin's moisture content varies according to weather conditions. 너의 피부의 수분 함량은 varies 다양하다. According to 무엇에 따라서? 날씨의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 다음 make sure the soil is moist before planting the seeds. Make sure 확실히 해라. 토양이 수분이 충분히 젖도록. Before 뭐 하기 전에 씨앗을 planting 심기 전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moist도 알아두시고요. 아, moist ure는 명사형 접미어라는 것도 같이 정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보실 명사형 접미사는 tude인데요. 의미는 동일하고요. 바로 단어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ratitude라는 단어는 grati, pleasing, 기쁘게 해주는, 그래서 상대방에게 기쁨을 나타내는 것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감사, 감사의 표현 이런 뜻이 되고 같은 표현으로는 appreciation이 동의어가 됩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될 하나의 형태는 형용사형이 grateful이거든요. 감사하는. 그래서 우리가 주로 쓰는 형태가 be grateful to 누구누구에게 감사하다 이렇게 사용된다는 것도 같이 정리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예문을 보시게 되면 She sent him a present to show her gratitude. 그녀는 보내었다 그에게 선물을. 전형적인 사형식이죠. 그녀는 보내었다 그에게 선물을. 그죠? 그러면 to show 뒤에는 없어도 되는 거니까 당연히 부사로 사용됐겠죠. To show her gratitude. 그녀의 고마움을 나타내기 위해. 그래서 부사의 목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보실 다섯 번째 단어는요, multitude입니다. Multi에 tude 붙인 거죠. 그래서 multi하다 그러면 많은 것을 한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고 계시죠. 그래서 multi는 원래 셀 수 있으면 many고요. 셀 수 없으면 much, 즉 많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명사로 쓰게 되면 다수, majority 의미가 되고요. 동사형을 multiply죠. Multiply는 우리가 곱하다 또는 증가시키다 이런 뜻이 되고요. 이 multiply의 명사 형태는 multiplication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뭐 증식 이런 의미가 곱셈 이렇게도 쓰이는데 어쨌든 동사형 multiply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곱하다 또는 증가시키다. 예문 보고 마치겠습니다. Political power has been placed in the hands of the multitude. Political power, 정치 권력이 has been placed, 놓이게 되었다. In the hands, 손아귀에, 누구의? 군중에. 해석은 이렇게 되죠. 이 짧은 문장이지만 여러분들 눈에 보이셔야 되는 게 political power가 주어니까 끊으시고요. Has been placed, 현재 완료 수동, 즉 동사형이니까 placed 끊으시고요. In the hands, Of 뭐 이하로까지 같이 보셔도 됩니다만은 in the hands에 끊으시고 of the multitude 이렇게 하면 해석이 간결하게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잘 끊어서 해석하는 연습만 잘 되셔도 독해는 의외로 굉장히 쉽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고, 항상 동사형은 조심하셔라. 여기서는 수동태니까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